자, 오늘은 이 19년식 3만 킬로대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더 뉴 말리부 차량으로 한 대 준비했는데요. 마이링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핸들 스마트키까지 다 들어가 있는 이 차량을 900만원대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더뉴 말리부 차량으로 한 대 준비했습니다. 이 더뉴 말리부 차량은요, 정말 가성비 있게 찾아줄 수 있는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지금 이 차량이 19년식의 3만 킬로대 이 정도 옵션이면 그래도 한 중간 정도 이상은 좀 들어간 친구거든요. 지금 이 친구가 가격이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900만 원대에 모셔드릴 거예요. 근데 현대기아차로 넘어가면은 뭐 당연히 좀 비교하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이제 현대기아차로 넘어오면은 걔네들은 한 1500까지도 충분히 가는 시세입니다. 시세 자체가 뭐 K5 3세대 아니면 2세대까지만 더뉴 K5 2세대까지만 보신다 하더라도 한 1400, 1500 정도가 시세인데 지금 이 친구는 그 차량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찾을 수 있는 중형 차량입니다. 패밀리카로서도 아주 안성맞춤으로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외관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 더뉴 말리부 차량은요, 이 올뉴 말리부 다음으로 해서 바뀐 부분들은 살짝 살짝 뭐 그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살짝 살짝 다르긴 했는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올뉴 말리부 다음에 더뉴 말리부, 이제 부분 페이스리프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안쪽에 보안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올뉴 카니발 다음 더뉴 카니발 이렇게 찾아주시면 그 더뉴 카니발도 보안이 잘 들어가 있죠. 그런 것처럼 이 더뉴 말리부도 이제 보안이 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찾아주시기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자, 외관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그래도 이제 중고 차량 특성상 돌방이라든지 문콕 같은 부분들은 조금 조금씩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빛 반사해서 한 번씩 보여드리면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차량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대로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휠 보시면 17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으면서 휠이 확실히 이렇게 좀 날렵해 보이는 그런 이쁜 휠 들어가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최소 60% 이상 남아있는 상태면서 여기 휠 쪽에 가쪽에만 생활 흔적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측면 부분 한번 보면요. 오, 깔끔한데요? 오, 이 정도면은 뭐 문콕 같은 거 이렇게 빛 반사해서 보거든요. 제가 항상 이렇게 빛 반사해서 보는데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면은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많이 남아있고 여기도 여기 가쪽에만 가장자리에만 생활의 흔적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후면 부분 한번 넘어오시면요, 이 후면 부분 라이트가 굉장히 이쁘죠. 살짝 좀 이렇게 토르 망치처럼 생긴 이런 느낌. 잡을 뻔했다. <laughs> 이렇게 좀 귀엽게 들어가 있는 리어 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트렁크 상태도 좋습니다. 확실히 중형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죠. 유모차 같은 부분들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면서 여기도 어느 정도 일부 짐까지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도 좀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리어 쪽은 깔끔할 수밖에 없습니다. 리어 쪽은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서 후방 감지기 같은 부분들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그대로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측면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 살짝 문콕, 근데 이렇게 빛 반사해서 보는 거라 빛 반사해서 보면 살짝 파인 부분들 보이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만 보이지. 근데 뭐 이 정도 컨디션이면 직접 오셔서 보시더라도 만족스러우실 것 같은데요. 외관 컨디션이 아주 깔끔합니다. 자, 운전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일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핸들 저희가 잘 되는 거 영상으로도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핸즈프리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여러분들 버튼까지도 잘 눌리고 있는 거 저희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들어가 있는, 핸즈프리 아니죠, 와이퍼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왼쪽에는 이렇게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보시는 이렇게 실키로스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실키로스 나와 있고요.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 또 이렇게 오토 라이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으면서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데 거기다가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까지도 들어가 있죠. 요즘 사실 내비게이션 자체를 안 쓰시다 보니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잘 쓰시면 되실 것 같고, 그대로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가이드라인까지도 잘 따라 들어오는 거 저희가 확인해 드렸습니다. 자, 그대로 밑에 보시면요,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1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위에 부분을. 여기 부분들 가죽 상태가 깔끔합니다. 근데 여기에는 뭐 딱 그 차량 거치대 있잖아요. 핸드폰 거치대 여기 하나 하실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야, 이 정도면은 이런 거 딱 직접 봤었을 때, 야, 이거 진짜 상태가 좋은데? 이거 험하게 탄 차량 아니다라는 느낌이 빡 오잖아요. 이제 딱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친구가. 자, 밑에도 보시면요, 여기도 이렇게 USB 포트기랑 C타입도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이제 구동력 제어랑 뭐 후방 감지기, 그리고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도 이제 핸드폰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여기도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위에 보시면 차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면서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보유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더 뉴 말리부의 2열로 넘어왔습니다. 확실히 중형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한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딱 이렇게 성인 남자가 앉았었을 때 뭐 legroom도 2개 정도 들어가고요, 헤드룸도 1개 정도 들어갈 만한 아주 여유로운 사이즈. 그리고 이 시트 포지션이 의외로 불편하지가 않네요. 살짝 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것 같으면서도 누워 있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딱 앉았을 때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 않게 잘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ISOFIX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신 차량인데 이 영상으로 담길지 모르겠어요. 2열은 거의 사람이 안 탄 것 같습니다. 이 가죽 시트 상태가, 야, 이 정도면은 직접 오셔서 보시면 진짜 진짜 얘는 괜찮을 것 같아요. 컵홀더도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공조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더 뉴 말리부 차량으로 소개시켜드렸는데 19년식에 3만 킬로대 연식 키로수 일단 첫 번째로 좋고, 두 번째로는 옵션이 좋죠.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스마트 버튼키, 하이패스 룸미러, 풀 오토 에어컨. 이 정도면은 정말 편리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대기아로 놓고 보면은 시세 한 1500까지도 갈 친구고, 이 정도 연식 키로수면 한 1200까지도 충분히 갈 만한 친구입니다. 1300, 1200까지도 충분히 갈 텐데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950만원. 야, 이 정도 연식 키로수에 이 정도 옵션 들어가는데 950이면 정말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차량 마지막에 성능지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